자, 다음 176페이지 말하기 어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의 수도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의 수도는 서울이다. 중국의 수도는 베이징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옛날에는 한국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다른 나라 이름이 있었어요. 옛날엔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라, 고구려, 백제 이런 삼국시대가 있었고요. 한국은요, 맨 처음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신라, 고구려, 백제 이렇게 세 개의 나라로 나눠지는데요. 그때를 삼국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고구려와 백제는 없어지고 신라라는 나라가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일신라가 생기고 이때 발해가 생깁니다. 발해가 생기고 이 통일신라가 망하고 나서 고려라는 나라가 생겼는데요. 이거는 고구려의 전통을 계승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선이라는 나라, 그리고 대한민국이 생겼죠. 그래서 한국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 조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고조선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다른 이유가 있지만 일단 우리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조선, 조선 똑같은 이름이라서 앞에 고를 붙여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다른 이유가 있어요. 대한민국이 됐고요. 그런데 이 나라의 수도, 이 나라의 서울이죠. 그래서 신라의 수도는 어디였냐면 신라의 수도는 바로 경주였습니다. 자, 이 경주에 가면요, 정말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건물도 높지 않고 건물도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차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하다. 그리고 이 신라의 수도였고요. 신라라는 나라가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역사 유적지도 많습니다. 이렇게 역사 유적지도 많기 때문에 경주는 뭐 하는 곳이에요? 경주는요, 조용합니다. 조용하기 때문에 쉬다 좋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공부하다. 역사를 공부해요. 그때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표현대로 경주는 쉴 때, 쉬면 좋아요. 역사를 공부할 때, 역사를 공부하면 좋아요. 경주는 쉬기에 좋다. 그리고 역사를 공부하기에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이렇게 합쳐봅시다. 조용히 쉬기에도 좋고 역사를 공부하기에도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경주는 조용히 쉬기에도 좋고 역사를 공부하기에도 좋아요. 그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이에요. 제가 딱 찾던 곳이에요. 딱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딱이라는 말을 방금 제가 썼는데 이 딱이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100% 맞다라고 얘기할 때 딱 맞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모양이 있는데 이런 모양이 딱 맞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옷을 입는데 옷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옷이 딱 맞아요. 딱 어울려요. 또는 딱 좋아요. 100% 좋아요. 딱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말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과 한국의 명소와 유적지. 말하기.
다음 주면 휴가네요. 뭘 할지는 정했어요?
아직이요. 회사 일이 하도 바빠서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동안 한국에서 여행은 많이 했어요?
아니요. 일하느라 바빠서 시간만 나면 잠을 자곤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좋은 곳에 좀 가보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까요?
경주에 가보면 어때요? 경주는 신라시대의 수도였던 곳인데 조용히 쉬기에도 좋고 한국 역사를 배우기에도 좋은 곳이에요.
딱 제가 찾던 곳이네요. 쉬면서 뭔가 한국 역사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자, 177쪽 듣기에 나오는 어휘를 좀 보도록 합시다. 목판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목판이라는 것은 여기 판이에요. 판인데 이 목이라는 말은 나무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예요. 나무로 되어 있는 판을 목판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목판에다가 글씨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쓰는 게 아니라 칼이잖아요. 칼. 그래서 이런 칼로 하나씩 하나씩 글자를 올라오게 이렇게 만듭니다. 이런 것들을 칼로 글자를 쓰다가 아니라 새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은 쓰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파는 것을 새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글자를 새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가시는 곳은 해인사입니다. 해인사. 이 사라는 것은 절을 얘기하는 거고요. 절에 가면 팔만대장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팔만대장경. 이 8만이라는 것은 실제로 8만 숫자를 얘기하는데요. 8만 개의 방금 이런 목판이 있고요. 그 목판, 8만 개의 목판에 글자가 다 새겨져 있습니다. 물론 절에 있으니까 불교에 있는 책, 불교 경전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 사람이 해인사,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에 가서 템플 스테이를 합니다. 자, 이렇게 템플 스테이를 하는데 템플 스테이에 가면 명상을 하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명상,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이 명상을 하면 원래는 머릿속이 이렇게 복잡했습니다. 복잡했는데 이 명상을 하고 나면요, 머릿속이 아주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깨끗해지는데, 이렇게 깨끗해지는 것을 머리가 맑아지다, 머리가 깨끗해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절에 갔으니까 당연히 예불을 드려야 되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예배라고 하고요. 성당, 천주교에서는 미사라고 얘기하는데 절에서는 예불이라고 하는데 이 예불을 언제 드리냐면 밤이 있고요. 아침, 뭐 점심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아침보다 더 아침, 그래서 밤과 아침 사이를 새벽이라고 하죠. 이 예불을 새벽에 드립니다. 그래서 새벽 예불이라고 하는데 새벽 5시에 여러분 어때요? 졸리다 라고 얘기하죠. 자고 싶어요. 졸려요. 그런데 예불을 드려야 됩니다. 예불을 드리는데 여기 이렇게 눈이 있습니다. 눈이 있는데 여기 눈에 여기 쌍꺼풀이 있죠. 쌍꺼풀. 그래서 눈을 이렇게 덮고 있는, 이렇게 눈을 뜨다, 눈을 감다 라고 하는데 눈을 덮고 있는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눈꺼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졸려요. 그러면 어때요? 눈꺼풀이 계속 내려와요. 눈을 감고 싶어요. 그래서 눈꺼풀이 내려와요. 왜 내려와요? 무거워요. 무겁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얼마나 무겁냐면요, 500kg부터 5000kg 이 정도로 무겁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500kg은 1000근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500g은 한 근이니까 500kg은 1000근이 되겠죠. 5000kg은 만근이 되겠죠. 너무 무거워요 라고 얘기할 때 천근, 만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새벽 예불을 드려야 되는데 너무 졸려요. 그래서 눈꺼풀이 무거워요. 천근, 만근이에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절에 머무르는 템플 스테이를 갔습니다. 그럼 당연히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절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네, 절 음식. 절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절 음식이라고 하지 않고 사찰 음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찰 음식의 특징은요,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고요. 소금도 아주 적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짜다의 반대가 뭐죠? 싱겁다. 짜다, 싱겁다 이 정도를 얘기할 때 이것을 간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국을 끓일 때요. 국을 끓일 때 국물을 이렇게 한번 떠먹어봐요. 그리고 너무 짜요? 물을 넣어요. 너무 싱거워요? 소금 또는 간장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간을 맞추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짜다, 싱겁다를 간이라고 하는데 간이 맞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기도 없어요. 그 다음에 너무 싱거워요. 싱겁다. 간이 싱겁다 라고 해서 맛이 없어요. 입에 맞다. 입에 맞다는 맛있다. 오, 딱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 입에 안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싱거워요. 고기도 없어요. 맛 없어요. 먹고 싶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입에 안 맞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듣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핫산 씨, 휴가는 잘 다녀왔어요? 얼굴이 좀 탔네요.
네. 덕분에 해인사 팔만 대장경도 구경하고 합천에서 잘 쉬다가 왔습니다.
팔만 대장경은 실제로 보니까 어땠어요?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목판에 사람이 글자를 하나하나 다 새겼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감동적이더라고요.
해인사에서 한 템플스테이는 어땠어요?
오래간만에 도시의 찻소리에서 벗어나 명상을 했더니 머리가 정말 맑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은 힘이 생겼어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꼭 해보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저도 템플스테이는 못 해봤는데 다음에 꼭 시간 내서 해봐야겠어요. 아, 참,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건 힘들지 않았어요?
그건 좀 힘들었어요. 새벽 예불을 위해서 5시에 기상해야 되는데 눈꺼풀이 천근 만근이더라고요.
사찰 음식은 입에 맞았어요?
고기가 없고 간이 좀 싱거워서 처음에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니 나중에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랬군요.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가고 싶어져요. 다음에는 여행 사진도 좀 보여주세요.
대화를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핫산이 해인사에서 해본 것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자, 핫산 씨는 해인사에서 팔만대장경을 구경했어요. 맞고요. 템플스테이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찰 음식을 먹었죠. 맛봤습니다. 하지만 요리하지 않았습니다. 3번이 답이 되겠네요. OX 문제를 풀어봅시다. 핫산은 해인사에서 명상을 했다. 네, 템플스테이를 할 때 명상을 했습니다. 5. 핫산은 템플스테이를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어 한다. 네, 아주 만족했고 추천하고 싶어 합니다.
자, 다음은 178페이지 읽기, 읽기의 어휘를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사람은 서울에서 경주까지 여행을 갔습니다. 여행을 갔는데요. 버스를 타고 가면 4시간 30분이 걸려요. 너무 멀어요. 너무 멀다고 생각해서 이 사람은 KTX를 선택했습니다. 2시간 30분 걸립니다. 2시간 30분을 시간 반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자, 경주에 도착하면요. 경주에 도착하면 아주 조용하고요. 이 조용하고 좋은 모습을 뭐라고 그러냐면 평화롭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평화로운 곳이에요. 그래서 이 경주에서 가장 유명한 곳은 어디냐면 불국사입니다. 불국사. 불국사는 어디에 있냐면 경주에 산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토함산입니다. 토함산에 이렇게 불국사가 있습니다. 불국사가 있는데요. 불국사의 가장 유명한 건물에 대웅전에 가보면 여기에 탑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또 여기에 자, 여기에 탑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탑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탑을 석가탑이라고 하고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탑이에요. 이 탑을 다보탑이라고 합니다. 다보탑인데요. 이 다보탑은 굉장히 유명하고요. 여러분들도 다 한 번씩 봤습니다. 어디에서 봤냐면 이렇게 해서 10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동전 10원짜리에 다보탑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한 번씩 봤던 곳이에요. 여기는 불국사고요. 불국사에서 조금 더 이렇게 산길을 올라가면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동굴이 하나 있는데 동굴 안에 부처님이 있어요. 부처님이 있는데 자, 여기를 뭐라고 그러냐면 석굴암이라고 얘기합니다. 석굴암. 이 안에 계신 부처님은 본존불이라고 얘기하고요. 석굴암 본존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경주에 왔으니까 제일 유명한 불국사에 가봤고요. 불국사에서 다시 석굴암에 갔습니다. 불국사에 가보면 절의 건물들이 있는데 이 건물들의 건축 스타일을 건축 양식이라고 하는데 건축 양식이 너무 멋있어요. 너무 훌륭해서 이 사람이 우와 라고 놀랍니다. 이 놀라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감탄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감탄하다. 감탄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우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가 아니고요. 저절로, 저절로 감탄합니다. 여기서 이 저자를 빼버리고 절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감탄이 절로 나오다. 원래는 저절로인데 저자를 쓰지 않고 절로라고 얘기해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감탄이 저절로 나오다, 감탄이 절로 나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 그랬죠? 박물관입니다. 자, 박물관에 가면 되는데, 자, 경주에 가면 실제로 박물관이 있습니다. 여기가 박물관인데요. 여기가 경주고요. 경주 안에 박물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경주 안에 박물관이 있어요? 아니에요. 경주 전체가 다 박물관이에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주라는 도시 전체가 다 박물관입니다. 유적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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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 유물, 유물. 그래서 도시 전체에 유물과 유적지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도시 전체가 박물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행을 할 때 어떤 사람들은 구경하는 것, 그러니까 관람, 구경하는 것, 관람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뭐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그랬죠? 음식이죠. 음식. 그래서 경주의 유명한 음식은요, 경주빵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주빵도 아주 맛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경주에 가면 경주빵도 꼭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읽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경주에 다녀와서 이번 휴가에 나는 경주에 가보기로 했다. 평소에 한국 친구들이 한국의 역사에 대해 관심이 있으면 경주에 꼭 가봐야 한다고 했기 때문이다. 경주는 지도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가까웠는데 서울역에서 KTX로 2시간 반밖에 걸리지 않았다. 경주에 대한 나의 첫인상은 높은 건물이 없고 찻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는 아주 평화롭고 조용한 도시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나는 먼저 경주에서 가장 유명한 불국사와 석굴암이 있는 토함산에 가보기로 했다. 토함산에 가는 길에도 여기저기 역사적인 유적과 유물들을 쉽게 볼 수 있었다. 불국사에 도착하자 먼저 한국의 10원짜리 동전에 나오는 다보탑이 내 눈에 들어왔다. 그리고 천천히 둘러본 불국사는 건축 양식이 너무 아름다워 감탄이 절로 나왔다. 불국사를 구경한 후에 석굴암에도 올라가 보았다. 석굴암까지 올라가자 다리는 아팠지만 신라 사람들의 뛰어난 조각 기술과 불상이 주는 장엄함에 다시 한번 고개가 숙여졌다. 이번 여행은 너무 만족스럽고 즐거웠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샀던 경주빵 맛도 아주 훌륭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 사람은 여행한 장소를 순서대로 쓰십시오. 먼저 토함산에 가서 불국사에 갔고요. 그 다음 석굴암에 갔다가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건요. 경주 안에 토함산이 있고 토함산 안에 불국사가 있고 그리고 석굴암이 있습니다. 토함산 안에 불국사와 석굴암이 있기 때문에 토함산에 갔다가 불국사에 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토함산 안에 불국사, 석굴암이 있습니다. 경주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국의 유적과 유물을 잘 볼 수 있는 곳이다. 네, 맞습니다. 높은 건물이 많다? 아니요. 낮은 건물만 있습니다. 조용한 도시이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평화롭게 느껴졌습니다.